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2장 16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음이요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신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리신광교회 모든 교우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거하시는 모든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바데스 가나에서 모압 평지에 이르는 이스라엘의 여정을 개관하고 있습니다. 그 근방에 거주하고 있었던 각 족속 역시도 모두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사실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각 족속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기업, 땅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강조함으로써 하나님이 모든 민족을 주관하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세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불순종의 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사라졌고요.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에게 두 가지를 아주 명확하게 밝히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싸우지 말아야 될 대상과 싸워야 할 대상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이 이기게 하시는지 그것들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에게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암몬 자손과 다투지 말라고 명령을 하시지요. 그들의 잘잘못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롯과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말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하신 말씀을 천대까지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비록 암몬 족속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지키시고 나아가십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관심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에서와 룻의 자손에게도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19절, 22절 말씀을 보시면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룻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22절이요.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신 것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하시고 이방 민족은 모두 멸망시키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택하신 것도 그들을 통해서 사실은 더 많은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더 큰 목적이 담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한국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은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우리 자신이 과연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인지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출애굽 2세는 아직은 경험이 부족하고 미숙한 세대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가나안의 여정은 결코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언약은 모두에게 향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만이 아닌 에서의 자손과 룻의 자손에게도 동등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코로나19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민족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나라의 경제 기업과 수많은 자영업자들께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이 도전 앞에서 딱히 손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이 오늘 이 말씀처럼 여전히 우리 모두를 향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적절한 은혜를 베푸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 온 세상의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내게 주어진 은혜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우리가 분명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를 결과적으로 회복으로 이끄실 것이기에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주 안에서 모쪼록 평안하시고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주의 거룩한 자녀로 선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흘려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 가운데 코로나19의 도전을 이기도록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언약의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보게 해주십시오. 이 상황을 낙심과 절망으로 받지 않고 이겨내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계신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세상이 흉흉하고 어려운 시기가 지속되고 있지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언약, 그 사랑이 있기에 오늘의 이 어려움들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있음이 아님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오셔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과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합당한 은혜를 나뉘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비록 세상이 흉흉하지만 지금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고백하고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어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한국교회 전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속히 드러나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자들이 속히 절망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그 선하신 사랑과 은혜 앞으로 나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오늘 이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